8번 문제 보겠습니다. 방정식이 나타내는 도형이 원이 되도록 하는 실수 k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네요. 그럼 당연히도 뭐 해야 된다? 반지름 제곱이 0보다 크다라고 나와야겠죠. 그러면 x 플러스 3의 제곱이고 플러스 y 마이너스 2의 제곱이고 너는 마이너스 k의 마이너스 1이었고 플러스 9에 플러스 4가 필요하다. 그럼 너는 마이너스 k에 13이니까 플러스 12가 될 거고요. 그러면 즉 원이 되려면 마이너스 k에 플러스 12가 0보다 커야 되기 때문에 따라서 k라고 하는 것은 뭐보다 12보다 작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뭐 이 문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으나 살짝 하나의 코멘트가 붙어지면 살짝 하나의 멘트가 붙어지면 하나의 조건을 여러분들이 파악하기 힘들 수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이 부분에 도형이 원을 나타낸다 라고 하기 전에 요 멘트에 뭐냐면 반지름의 길이가 2 이하인 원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라고 하면 그럼 반지름의 길이 이렇게 하고 마이너스 k 플러스 12가 나왔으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k에 플러스 12가 그럼 얘가 2 이하니까 제곱했으니까 4보다 작거나 같아야겠네 라고 할 수 있지만 이때도 마찬가지로 까먹으면 안 되는 것, 얘가 0보다 커야 된다 라는 거를 절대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의 포커스가 반지름의 길이가 2 이하인 것, 2보다 작거나 같은 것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0보다 크다라는 걸 자칫 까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항상 반드시 요렇게 r제곱짜리에 문자가 나와 있다고 한다면 반드시 0보다 크다라는 거를 일단 우선적으로 찾는 연습이 되어 있으셔야 되겠습니다. 요것 때문에 틀리는 친구들이 꽤나 많아요. 특히 주관식 같은 데서. 주관식 같은 데서 꼼꼼하게 공부합시다. 오케이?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